아플 때 전해지는 누군가의 사랑. 오늘의 그림, 에드바르 뭉크, 아픈 아이, 1907년. 오늘의 클래식, 프레데리크 쇼팽, 첼로 소나타, 3악장 1847년. 그림 속 소녀는 많이 아파 보입니다. 베개에 기댄 핏기 없는 얼굴은 엷은 미소를 짓고 있어요. 체념한 듯 고개를 숙인 여성을 위해 애써 지어낸 듯해요. 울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픈 소녀는 절망한 여성을 되레 위로합니다. 소녀는 내심 희망을 버렸지만 여성은 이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안타까움을 어쩌지 못해 소녀와 눈도 마주치지 못해요. 소녀의 손을 꼭 잡고 기도하는 수밖에요. 노르웨이의 표현주의 화가 에드바르 뭉크. 그의 삶은 온통 죽음, 죽음뿐이었어요. 뭉크는 어린 시절부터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을 차례로 경험하며 죽음에 대한 공포로 얼룩진 삶을 살아갑니다. 그가 5살 때 어머니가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아버지는 의사였지만 당시엔 치료제가 없었어요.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이모가 와서 아이들을 보살펴줘요. 뭉크는 한 살 많은 소피 누나와 유독 끈끈했어요. 안타깝게도 남매는 폐결핵을 물려받아 함께 아팠어요. 사실 결핵은 유전병이 아니지만 뭉크는 결핵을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것으로 여겼지요. 결국 뭉크가 14살 때 사랑하는 소피 누나마저 세상을 떠납니다. 이때부터 뭉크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그는 22살 때 왕진 가는 아버지를 따라갔다가 아픈 소녀를 만나요. 뭉크의 머릿속에는 8년 전 15살 꽃다운 나이에 죽어간 소피 누나가 떠오릅니다. 그 아픈 기억을 여러 번 캔버스에 옮겨 담아요. 그림 속 아픈 소녀, 즉 소피 누나 곁에는 어린 시절 자신과 누나를 돌보던 이모의 모습을 그려넣어요. 누나는 슬퍼하는 이모에게 애써 미소를 지어 보이는 소녀였어요. 그 모습이 어린 뭉크의 기억에 지워지지 않고 남았나 봅니다.
4년 후엔 어머니의 죽음으로 우울증이 심해진 아버지마저 세상을 떠납니다. 이제 뭉크는 극심한 공포에 시달리는 자신을 절규 시리즈로 표현합니다. 남동생은 뭉크가 32세 때 어머니와 누나처럼 폐결핵으로 사망하고 여동생은 3년 뒤 정신병원에 입원합니다. 죽음이 시시때때로 엄습하는 분위기에서 자신도 언제든 죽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늘 뭉크를 옥죄요. 게다가 뭉크도 여동생처럼 아버지의 우울증을 물려받아요. 결국 각종 정신질환과 경계성 인격장애를 앓습니다. 그의 그림에서 느껴지는 어둠과 절망, 불안과 공포는 어찌 보면 당연하죠. 폐결핵은 근대의 치료법이 개발되기 전까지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갔어요. 특히 예술가 중에는 몸이 약하고 극도로 예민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죠. 그들은 결핵균에 저항하지 못해 쉽게 결핵에 전염되었어요. 폐결핵으로 생을 마감한 대표 음악가가 바로 쇼팽이에요. 쇼팽은 어려서부터 병약했고 기침이 잦았어요. 20대 후반부터 그 증세가 심해졌고 날씨에 따라 증상이 좋았다 나빠지기를 반복했죠. 연인 상대의 극진한 간호를 받으며 증세가 간헐적으로 잦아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녀와 헤어진 후 결국 폐결핵이 악화된 쇼팽은 2년 만에 39년의 생을 마감해요. 쇼팽은 피아니스트로서 평생 피아노곡 작곡에 몰두합니다. 그런 그가 피아노 다음으로 좋아했던 악기는 나지막한 음색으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첼로였어요. 1830년 프랑스 파리에 도착한 20살 쇼팽은 자신보다 2살 많은 첼리스트 프랑숑과 좋은 친구가 됩니다. 프랑숑은 쇼팽이 피아노와 첼로를 위한 작품을 쓰도록 격려합니다. 1846년 쇼팽과 상대의 관계가 삐걱거리며 파국으로 치달을 무렵 쇼팽은 자신의 아픈 마음을 달래주는 첼로를 위해 그리고 소중한 친구 프랑숑을 위해 첼로 소나타를 작곡해요. 그리고 그의 파리 콘서바토리의 주임교수가 된 프랑숑에게 이 소나타를 헌정합니다. 프랑숑에게는 좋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던 시기에 쇼팽은 상도와 헤어집니다. 1848년 2월 16일 쇼팽과 프랑숑은 프레일홀에서 소나타의 마지막 세 개 악장을 초연합니다. 쇼팽이 눈을 감기 1년 반 전이었어요.
쇼팽의 생애 마지막 무대가 된 프레엘홀은 그가 처음 파리에서 데뷔했던 바로 그 무대였어요. 소나타 4개 악장 중 3악장에서 상드와의 관계가 무너지고 몸이 쇠약해진 쇼팽의 슬픔을 만납니다. 차오르는 슬픔을 애써 억누르듯 피아노 건반을 꾹꾹 누르며 극도로 느리게 연주합니다. 첼로는 그의 마음을 대변하듯 긴 프레이즈를 깊은 보잉으로 울려줘요. 그러면 피아노는 다시 아르페지오로 화음을 차례로 펼치며 첼로의 쓰라린 마음을 쓰다듬어요. 젊은 날 이국 땅 파리에서 만나 끝까지 곁을 지켜준 좋은 친구 프랑숑에게 쇼팽은 피아노로 감사 인사를 합니다. 프랑숑도 첼로로 쇼팽과의 추억을 회상해요. 피아노와 첼로가 나란히 선율을 주고받는 동안 쇼팽만의 풍부한 화성은 마치 더운 공기로 감싸듯 주변을 포근히 안아줍니다. 치밀하면서 끈질긴 둘의 대화는 3악장 전체를 관통합니다. 한없이 유려하고 다채로운 빛깔을 뽐내는 피아노 위로 첼로는 격렬하면서도 절제된 노래를 부릅니다. 어쩌면 그것들은 자신의 마음속에 가둔 채 다 꺼내놓지 못한 쇼팽의 애달픈 슬픔과 고뇌일까요? 쇼팽이 첼로와 피아노로 써내려간 한 편의 시에서 그의 복잡한 마음이 엿보입니다. 쇼팽과 프랑숑은 이 공연이 쇼팽 인생의 마지막 무대가 될 것임을 알았을까요? 둘은 마지막 순간을 사색하듯 가라앉은 슬픔을 연주합니다. 파리에서 친구로 지낸 18년 동안 그들은 진정으로 좋은 친구였죠. 절친한 친구와 만들어내는 순수한 소리, 그들의 우정만큼 아름다웠겠죠. 두 사람의 연주가 어땠을지 가늠조차 되지 않아요. 1847년에 출판된 이 첼로 소나타는 쇼팽 생전의 마지막 출판작이에요. 첼로 소나타를 쓴 후 쇼팽은 짧은 소품 몇 곡 정도밖에는 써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요. 이제 그는 삶의 자리를 서서히 죽음에 내어줍니다. 뭉크와 쇼팽, 두 사람은 병마에 시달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죽음이라는 공포를 등에 업고도 그림을 그리고 작곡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죠. 비록 병세로 인해 육체뿐 아니라 정신까지 쇠약해졌지만 예술을 향한 열정은 쉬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아픈 이의 곁을 지키며 진심 어린 사랑을 보여주는 소중한 사람. 그를 위해 좀 더 힘을 내주세요. 삶이 멈추는 순간에도 사랑은 존재하니까.